내가 네 길을 열리라. 응, 내가 너를 도와줄 거야.
아멘. 아멘.
너에게 많은 어, 돕는 사람을 붙일 거다.
아멘.
응, 내가 길을 열어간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그러시네요. 어, 우리 김춘봉 권사님, 어, 하나님께서 어, 권사님 이 치유를 게, 계속 받으면 받을수록 우리 권사님에게 더 능력이 나타난대요. 어, 전도 잘할 수 있대요. 전도하게 되고 더 많은 능력이 이렇게 나타날 건데 지금 우리 치유를 계속 받으셔야 된대요. 권사님 치유 많이 받아야 되는 거 알죠? 어, 받으면서 역사가 더 일어난답니다. 우리 박은신 권사님.
너무 잘 먹다 보니까 회복은 됐어요. 근데 오늘, 오늘 이제 이렇게, 어, 사실 아까 목사님 말씀하신 그 다리미 있죠. 등에 처음에 왔는데, 아, 등에다가 손을 대주셨는데 다리미가 완전 쫙 붙는 것 같더라고요. 그 불이 강하게 왔었어요. 그리고 아까 어, 항문에 피 나온 게 접니다. <laughs> 강하게 능력이 들어오다 보니까 이제 제가 화장실에 갔는데 이제 예, 피가 묻어있더라고요. 그렇게 이제 강하게 왔는데 오늘은 어, 제가 마지막에 이제 성령세례 말씀하실 때 어, 이제 능력이 들어간다고 말씀 이제 이렇게 선포하실 때 제 손에 어, 그러니까 이제 꽤 됐어요. 저에게는 능력이 이렇게 부어진 지가 되는데 오늘은 어떻게 왔느냐 반응이 오른손에는 강하게 불 뜨겁게, 왼손에는 차갑게 생수로 이렇게 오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어? 너무 놀라운 거예요. 목사님이 안수하실 때 한 손은 뜨겁게, 등은 뜨겁게, 머리는 시원하게 이렇게 양손이 이렇게 오거든요. 근데 그게 저에게 온 거예요. 늘 사모했었어요. 저도 하나님, 우리 목사님에게 주신 그 능력을 저에게도 기름 부어주세요. 이렇게 이제 기도, 오늘 그게 이제 응답으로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나와서 좀 제가 앞에서 좀 부끄러워합니다. 근데 나와서 간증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들었습니다. 이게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거라 생각했기 때문에 이것을 나누고 싶었습니다. 저도 삼십육 차부터 왔습니다. 삼십육 차부터 이렇게 계속 사모함으로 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정말 어, 많이 힘들었었어요. 저도 막 우울증도 오고 너무 힘든 사역을 하고 오다 보니까 성도들한테 배신도 당하고 막 너무너무 힘들었었거든요.
나는 어디서 간증할게. 주신 하나님 앞에
그러다 그랬는데 여기 와서 제가 이제 축사받고 기름 부음 받으며 축사받으면서 끊임없이 또 두 분이 정말 온유하고 겸손하세요.
여기서 역사 하시는 거야. 여기서 역사가 일어나.
순수하게 정말 그 주님의 사랑을 이제 흘려 보내주세요. 나눠주세요. 근데 그 사랑이, 주님의 사랑이 저에게 오니까 제가 영혼 육이 다 이렇게 막 회복이 되는 거예요. 정말 여기 와서. 그러다 보니까 제가요, 오늘 끝나잖아요. 그러면요, 다음 주가 기다려져요. 너무너무 기다려지는 거예요. 매일매일 하면 좋겠다 막 싶을 정도로 그 사모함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또 오늘 하나님이 정말 강력